안녕하십니까? 대한바른자세연구회 이형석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대한 근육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리 몸의 근육은 대략 640여 개가 있다고 해요. 그 중에서 뼈에 붙어있는 골격근이 대략 400여 개라고 하는데요. 활법을 알려면 우리 몸의 골격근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골격근 중에서 오늘은 등과 허리에 대한 근육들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등이라고 하면 활법적으로 흉추 1번부터 12번까지의 부분, 허리는 요추 1번부터 5번까지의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등을 짚어보면 근육 뒤에 바로 뼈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피부 뒤에서부터 골격까지 사이에는 굉장히 많은 근육들이 있어요. 아마 그런 근육들을 모두 알고 있는 사람은 이쪽에 대한 전문가 아니면 드물 겁니다. 그런데 이런 근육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 좀 복잡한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먼저 근육 이름부터가 그래요. 40, 50년 전에는 근육 이름들을 모두 한자어로 표기를 했고 저도 그렇게 배우고 암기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우리말을 쓰자는 의미에서 모든 근육들을 우리말로 이름을 바꾸었어요. 물론 한자를 많이 아는 사람이라면 우리말도 쉽게 납득이 가겠지만 요즘 한자 공부를 많이 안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한자어 표기도 사용하고 우리말 표기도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근육에 대한 이름들도 제가 두 가지 모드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런 근육들이 어느 뼈에 붙어 있는지를 설명해야 되는 건지 그저 그림만으로 설명은 생략할지도 고민이고요. 이런 근육들이 어떤 동작을 할 때 사용되는 건지도 설명을 하는 게 좋긴 한데 그럼 시간이 너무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 근육의 이름과 피부 뒤에서부터 차례대로 뼈에 인접한 근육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더 자세한 부분까지 알고 싶다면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우리 몸의 골격근은 척추를 중심으로 좌우 똑같이 대칭이 되어 있어요. 척추를 가로지르는 근육이란 건 없습니다. 따라서 척추를 중심으로 어느 한쪽의 골격근을 안다면 양쪽 모두를 아는 것이 되겠죠. 오늘은 등과 허리 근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사람의 근육이 이렇게 많이 있었나? 하고 놀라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함께 보면서 등에는 어떤 근육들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피부 바로 뒤에 근육부터 한꺼풀씩 벗겨나가면서 그 뒤에는 어떤 근육이 있는지를 살펴볼 것이고요. 제가 아직 편집 기술이 부족한 관계로 근육 그림과 동그라미 친 그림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비교를 하면서 보세요. 일반적으로 그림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그려지면서 이게 어떤 근육인지 표시가 되잖아요.
근데 저는 아직 그걸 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두 가지 그림을 같이 올리기로 했습니다. 동그라미 때문에 잘 안 보이는 부분을 살펴보려는 의미도 되죠. 먼저 등과 허리를 덮고 있는 피부가 있어요. 그 피부를 걷어내면 바로 뒤로 승모근이라고 하는 등 세모근이 있습니다. 자, 빨간색 동그라미로 표시를 했어요. 그 옆으로 파란색 부분은 삼각근이라고 하는 어깨 세모근이 있고요. 아래쪽 빨간 부분은 광배근이라고 하는 넓은 등근이 있어요. 자세히 보면 광배근의 일부를 승모근이 덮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빨간 부분은 견갑거근이라고 하는 견갑 올림근이에요. 파란 부분은 소능형근인 작은 마름근이고, 녹색 부분은 대능형근이라고 하는 큰 마름근입니다. 소능형근과 대능형근을 합쳐서 그냥 능형근이라고 하기도 하죠. 우리말로 하면 작은 마름근과 큰 마름근을 합쳐서 그냥 마름근이라고 하는 것과 같은 뜻이 되겠죠. 능형근 뒤로는 상후거근이라고 하는 앞뒤 톱니근이 있어요. 자, 빨간 부분으로 표시해놨죠. 파란 부분은 하후거근인 아래 뒤 톱니근이에요. 상후거근과 하후거근 뒤로 후사각근인 뒤목 갈비근이 빨간 동그라미로 표시되어 있고요. 파란 부분은 흉장늑근이라고 하는 등 엉덩 갈비근입니다. 녹색 부분은 요장늑근이라고 하는 허리엉덩 갈비근이고요. 여기서 한 가지가 빠졌는데요. 빨간 부분의 약간 왼쪽 근육, 요장늑근, 흉장늑근과 연결되어 있는 경장늑근이 있어요. 제가 표시를 못했는데요. 경장늑근은 목 엉덩 갈비근이 되겠죠. 이 세 근육들을 합쳐서 그냥 장늑근이라고도 합니다. 우리말로는 엉덩갈비근이 되겠죠. 검정색 부분은 극상근이라고 하는 가시위근이고, 하늘색 부분은 극하근이라고 하는 가시 아래근입니다. 그리고 견갑골, 날개뼈라고도 하죠. 견갑골 안쪽으로 붙어서 등 쪽에서는 보이지 않는 근육이 있는데 견갑하근이에요. 우리말로는 어깨 밑근이 되겠죠. 자, 다음 그림을 보시죠. 빨간 부분은 대원근, 큰 원근이 되고요. 파란 부분은 흉췌장근이라고 하는 등 가장 긴 근이에요. 녹색 부분은 내복사근이라고 하는 속빗근이고요. 검정 부분은 경췌장근인 목 가장 긴 근입니다.
빨간 부분은 소원근이라고 하는 작은 원근이 되겠고, 파란 부분은 두판상근이라고 하는 머리 널판근입니다. 녹색 부분은 경판상근인 목 널판근, 검정 부분은 흉극근이라고 하는 등 가시근, 밤색 부분은 전거근인 앞톱니근, 하늘색 부분은 복횡근인 배가로근, 회색 부분은 중사각근인 중간목갈비근입니다. 빨간 부분은 두반극근인 머리반 가시근이고요. 파란 부분은 흉반극근인 등반가시근이에요. 녹색 부분은 외늑간근이라고 하는 바깥갈비 사이근입니다. 빨간 부분은 다혈근이라고 하는 뭇갈래근이라고 하고요. 파란 부분은 내늑간근이라고 하는 속갈비 사이근, 녹색 부분은 요방형근인 허리 네모근, 검정 부분은 횡격막입니다. 우리말로는 가로막이라고 하죠. 빨간 부분은 장회선근인 긴 돌림근, 파란 부분은 단늑골거근인 짧은 갈비 올림근, 녹색 부분은 장늑골거근인 긴 갈비 올림근이 되겠고요. 검정 부분은 최내늑간근인 맨속갈비 사이근이 있어요. 이 근육들을 걷어내면 뼈만 남네요. 그죠? 이렇게 등과 허리에 있는 근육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참 많은 근육들이 있죠. 그런데 뭔가 빠진 듯한 느낌이 혹시 안 드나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척추 기립근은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회전근개는 어떤 근육들을 말할까요? 먼저 척추기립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흔히들 척추기립근이라고 하는데 이는 잘못된 표현이에요. 척추기립근이 아니고 척주기립근이 맞는 표현이에요. 뼈 추자를 쓰지 않고 기둥 주자를 쓴다는 거죠. 척주기립근, 즉 척추 세움근은 최장근이라고 하는 가장 긴 근과 가시근, 엉덩갈비근의 근육 그룹을 일컫는 용어예요. 가시근에는 흉극근, 두반극근, 흉반극근 등이 있고요. 엉덩갈비근은 목엉덩갈비근, 등엉덩갈비근, 허리엉덩갈비근이 있죠. 경장늑근, 흉장늑근, 요장늑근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근육들을 모두 합쳐서, 모두 통틀어서 척주기립근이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근육들이 있는 거죠. 흔히 척주기립근 하면 한 가지 근육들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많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회전근개는 극상근이라고 하는 가시위근, 극하근이라고 하는 가시아래근, 그리고 소원근이라고 하는 작은 원근, 견갑하근이라고 하는 어깨 밑근, 이 네 가지 근육을 합해서 회전근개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등과 허리에 대한 근육에 대해서 어떤 근육들이 있는지 살펴봤고요. 골반이나 엉덩이에 대한 근육들은 다리 근육을 할 때 거기에 포함시켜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대한바른자세연구회 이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